안녕하십니까 동역자 여러분. 오늘 열왕기상 십팔 장 후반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보았죠. 앞에서 어떠한 내용을 보았냐면, 엘리야와 아, 아, 바알 선지자들의 대결, 사백오십 대 일로 대결하는 모습. 원래 팔백오십 명을 요청했지만 에, 바알만 섬기는 선지자 사백오십만 왔던 것 같아요. 사백오십 명만. 그래서 먼저 이제 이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들에게 우선권을 주죠. 그래서 이들이 아침부터, 어, 점심때까지 계속 부르짖어도 가장 뜨거운 시간에 주어도 이게 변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간 이후로는 자기 몸을 상해가면서 그 피를 제단에 뿌리면서 저녁 소제 드릴 때까지 거의 해가 다 져갈 그 순간까지 부르짖었지만 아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고 엘리야는 그것을 보고 조롱하죠. 너가 섬기는 신이 어디 있느냐? 잠들었는가 보다. 외출했는가 보다. 이렇게 하면서 비웃고 조롱거리죠. 백성을 향해서는 너희가 왜 머뭇머뭇 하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제 이번에는 이제 엘리야 차례죠. 엘리야 차례죠. 삼십 절에 엘리야가 모든 백성을 향하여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라. 백성이 다 저에게 가까이 오매 저가 무너진 여호와의 단을 수축하되 야곱의 아들들의 지파의 수요를 따라 열두 돌을 취하니 이 야곱은 여호와께서 옛적에 저에게 임하여 이르시기를 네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하신 자더라. 자, 제일 먼저 하는 게 뭡니까? 무너진 단을 수축합니다. 네? 무너진 단. 거기 원래 갈멜산에 하나님을 위해서 번제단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무너진, 그래 아무도 그걸 찾지 않고 가까이 하지 않으니까 시간 지나니까 단이 무너져 있었고, 그 여호와를 위한 단을 수축하면서 그 돌들 하나하나가 이스라엘 지파들이죠. 그래서 무너진 이스라엘 신앙을 수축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무너져버린 이스라엘의 신앙, 특별히 북이스라엘은 더더욱이 그렇고 아무도 찾지 않는 이스라엘 신앙을 다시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여주심으로, 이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 보여주심으로 이스라엘 신앙을 다시 회복시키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에서 먼저 열두 돌을 취하여서 무너진 제단에 다시 쌓아 올리는 거죠. 거기에다가 이제 송아지를 올려놓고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무너지지 않도록 정말 많이 노력해야 돼요. 우리가 처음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 마음, 그 사랑하는 마음, 그 열정 마음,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자꾸 무너져 내리잖아요. 처음에는 열심히 하다가 나중에 그 열심이 식어지는 경우도 너무 많아요. 처음엔 정말 헌신적으로 일하다가, 일하다가도요, 나중에 여러 사정에 의해서 또 점점 점점 그 신앙이 나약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정말 헌금도 십일조도 참 믿음으로 하다가 내가 어렵다고 십일조도 이제 하나씩 안 하기 시작하고 금액도 제대로 안 드리고, 어? 정말 제가 보기에도 그 사람 참 하나님으로 인해서 복을 받았고 일이 잘 풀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예, 헌신하는 일에 참 인색하는 경우를 제가 너무 많이 봐요. 여러분 혹시라도 하나님을 향한 무너진 부분이 있습니까? 신앙이 무너진 부분이 있다면 다시 세우세요. 다시 세우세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을 보면서 간구하면서 잃어버린 그 사랑, 잃어버린 그 충성, 잃어버린 그 마음, 하나님을 향한 열정, 교회를 향한 열정 다시 세우세요. 엘리야가 그 말을 하는 거예요. 무너진 여호와의 단을 수축하라. 삼십이 절 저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고 그 돌로 단을 쌓고 단으로 돌아가며 곡식 종자 두세 알을 용납할 만한 도랑을 만들고 또 나무를 버리고 송아지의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이르되 통 넷에 물을 채워다가 번제물과 나무 위에 부으라 하고 또 이르되 다시 그리하라 하여 다시 그리하니 또 이르되 세 번 그리하라 하여 세 번 그리하니 물이 단으로 두루 흐르고 도랑에도 물이 가득하게 되었더라. 여러분 보통 사람이 이렇게 안 합니다. 어, 지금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가 에? 사백오십 명이 그렇게 해도 어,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지 않았는데 지금 여기다가 제단 위에다가 물을 붓는다는 것은 무슨 일이라는 거예요. 물이 있으면 불이 타겠습니까? 불이 안 타죠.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도 물이 있으면 축축해서 안 타겠죠. 그러나 엘리야가 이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은 이도 가능하다 이 말이죠. 더 큰 불이 내려와서 이것까지 다 살라버리고, 어? 주변에 있던 물도 다, 어, 태워버리는 그만큼 불이 크게 임할 것을 믿는 거죠. 그래서 도랑에 가득 물이 찰 정도로 물을 갖다 붓는 거예요. 뭐 아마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들은 좋다라고 어, 한번 두고 보자 그러면서 이 교만한 놈 하면서 물을 더 갖다 부었을 수도 있을 거예요. 저녁 소제 드릴 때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 하나님 되심과 내가 주의 종됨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날 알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참 하나님 되심을, 내가 참된 하나님의 종됨을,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되는 것을 오늘날 이 사람들에게 보여주옵소서.
삼십칠 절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으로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저희의 마음으로 돌이키게 하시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으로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핥았다는 것은 다 마르도록 불이 내려왔다 이 말이에요. 그 엘리야의 정말 간절한 기도잖아요. 하나님이 도와주실지 안 도와주실지 의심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해 달라는 거죠. 이렇게 역사하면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고 내가 하나님이 인정하는 종이 될 것이고 하나님 말씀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이것을 통해서 알게 될 겁니다. 이 말이죠. 네. 저도 가끔 이제 예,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그런 기도가 비슷한 기도가 나와요. 하나님, 충성하는 자에게 복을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는 자에게 축복해 주옵소서. 그래야 다른 사람들이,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살아계심을 알지 않겠습니까? 역시 하나님을 위해서 충성하면 하나님 복을 주신다는 것을 눈으로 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저들에게 헌신한 자들에게 복을 주옵소서. 이렇게 늘 기도해요. 삼십구 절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엘리야가 저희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저를 기손 시내로 내려가서 거기서 죽였더라. 예. 사람들이 와 한 거죠. 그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는 것을 보고 와 하면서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고 그때 엘리야가 명을 내리는 거예요. 백성을 향해서 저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하나도 못 도망하지 못하게 하고 다 죽이라 하니까 뭐 자기 눈앞에서 이런 기적이 일어났는데 백성들이 그 말을 안 듣겠습니까? 어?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바알을 섬기던 선지자 사백오십 명을 시내가로 데려가서 골짜기에서 그냥 밀어버린 거죠. 거기서 다 죽인 거예요. 아합 왕도 막을 수 없었어요. 막다가 자기도 죽, <laughs> 죽을 것 같은데 만약에 엘리야가 저 아합도 잡아라 하면 아합도 잡아서 죽는 거죠. 그래서 여기 그 갈멜산에 가면 이런 동상이 있어요. 좀 더 크게 보면 이런 동상이 있고 엘리야가 칼을 들고 심판하는 그런 동상이 있습니다.
사십일 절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 아합 왕이시여 올라가서 편히 쉬소서. 이제 비가 내릴 겁니다. 지금 비가 올 기미도 안 보이는데 비가 내릴 겁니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그 사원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편을 바라보라. 저가 올라가 바라보고 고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가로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네. 자, 이제 바알을 섬기는 선지자 사백오십 명을 죽이고 엘리야가 이제 에, 호렙산 꼭대기로, 어, 갈멜산 꼭대기, 죄송합니다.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죠. 갈멜산 꼭대기로. 그래서 거기서 이제 무릎과 무릎 사이에 얼굴을 넣고, 참, 참 이 모습이 멋지게 보이거든요. 자기 얼굴을 무릎과 무릎 사이에 집어넣어요. 간절하게. 여러분 어떤 모습인지 알겠죠? 무릎과 무릎 사이에 넣고. 제가 처음 교회를 개척했을 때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에, 그때 새벽도 일 부도 있고 이 부도 있고 사람이 없는데도 막 해보겠다고 얼굴 얼굴 사이에 무릎을 놓고 나도 엘리야처럼 기도해 보겠다고 그렇게 새벽 한 네 시 반부터 다섯 시, 여섯 시 새벽 예배 두 번 있었으니까 일곱 시 넘어까지 이렇게 기도했던 기억이 납니다. 뭐 그러다가 허리가 또 이렇게 터져버려 가지고 젊은 날에 허리 수술도 하고 막 그랬는데, 네, 그때는 그 방법밖에 없었어요. 교회가 아, 유지되는 것도 어려웠으니까. 그럴 때도 있었습니다. 아무튼 뭐 얼굴과 무릎 사이에 무릎을 놓고 하나님께 정말 눈물로 기도했던 기억이 나고, 엘리야를 따라한다고. 그래서 엘리야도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래서 꼭대기에 올라가서 사원에게 종에게 시켜서, 야, 비가 오는지 보라. 아, 안 옵니다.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그럼 일곱 번까지 가라 해서 일곱 번을 왔다 갔다 하죠. 일곱 번째 이르러서는 저가 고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가로되 올라가라. 아합에게 고하여 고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자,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고 됐다. 하나님이 이제 역사하신다. 비가 어마어마하게 내릴 거니까 아합에게 말하기를, 이 비가 엄청나게 올 테니까 비에 만약에 피하지 않으면 비에 홍수로 떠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빨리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라고 말하죠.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스라엘이라는 도시가 또 있습니다. 이스라엘로 가니 아마 그 아합의 별궁이 있었던 것인 것 같아요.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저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서 달려갔더라. 큰 비가 내리고 아합은 마차를 타고 가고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능력을 주니까 아, 정말 축지법처럼 말해요. 예, 마차 앞에서 마차보다 더 빨리 예, 엘리야가 달려갑니다. 예, 엘리야가 달려가요. 자, 하나님 정말 간절하게 기도해서 하나님이 결국은 큰 비를 내리는 거죠. 오늘이 이제 핵심의 내용은 뭐냐면 무너진 신앙을 수축하자 이 말이에요. 앞에서 엘리야가 말했죠. 무너진 제단을 열두 돌을 거기다 취하면서 무너진 제단을 수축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모습을 보듯이 혹시 우리의 신앙이 무너진 부분이 있다면 다시 세우자 이 말이죠. 그걸 그냥 어쩔 수 없어 라고 그냥 두지 마시고 내가 무너진 부분이 있다면 어떻게든지 다시 세우려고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교회를 향한 사랑의 마음으로, 그 충성된 마음으로, 그 겸손했던 마음으로 다시 회복하자. 그게 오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